안녕하세요. 모아가드닝입니다. 얼마 전에 당근에서 바리스넬리아를 샀는데요. 그 어항에 달팽이가 있다고 해서 제가 열심히 수초를 씻었어요. 수돗물에도 여러 번 씻었고요. 식초 검역도 했어요. 수초 검역은 물 500ml에 식초 10ml를 넣어서 50대 1로 희석해서 쓰면 되는데요. 밥숟가락 한 숟가락 정도가 10ml니까 그렇게 만들면 돼요. 식초물에 수초를 1분 담궜다가 건져서 수돗물을 여러 번 헹궈주면 됩니다. 제가 너무 열심히 씻었는지 잎사귀가 많이 상했어요. 여기 어항에 세팅을 하고 조명을 잘 켜뒀더니 안쪽 잎사귀가 녹색빛이 돌고 좀 생기가 생겼어요. 지금까지는 달팽이가 보이지 않고요. 수초도 다행히 살아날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음번에 할 때는 1분을 좀 넘지 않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참고하세요. 감사합니다.